인정하오.
난 뭘 말하는지 잘 모르겠어.
그냥 바닥에다가 지비를 떨구는 것만 하는 거지.
근데 이제
와, 렉, 렉 걸리는 것 봐. 와. 지린다.
고도 영에서 이제 그냥 땅바닥에서 기어다닐 때 이제 바로 그냥 지피로 토하기. 아 씨발 저기 뭐야?
이- 이거, 이거 다 밀어버리면 개재밌을 것 같은데, 잠시만.
고생하셨습니다.
난 나 차량으로 밀어버릴 것이오.
나도 빌래.
이거, 이거, 이거 해치백으로 미는 건 어떠하오?
해치백 뽑아, 해치백 뽑아.
나 라이더로 밀어버릴 것이오.
이것도 클립 따주시오. 부탁드리오. 이 명장면을.
일단 밀어 밀어 밀어.
근데 저거 어떻게 소환한 것이오?
<laughs> 난 작전사령관이라서 가능하오.
허가가 안 되나?
아이 씨발 이거 언제 가야 돼 이거?
어이, 찬성이 느리구만.
개새끼들 지금 노느라 바쁜가 보다.
자, 출발 합세.
아 뭔가 렉 걸린 것 같아 이게 근데.
<laughs> 어, 개재밌다.
이야 <laughs> 존나 웃기네.
<laughs> 허가 왜 이렇게 안 쏘?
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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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니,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는데?
무슨 내 저녁 보실까?
아,
아, 내 저녁 보실게 교수님.
어?
어.
어? 에이아이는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것이요.
음, 아니요.
유승용 이모지 죽어라 죽어라 아
이 차 공격! 예!
근데 안 죽었어.
다시, 다시.
이리 오시오.
안돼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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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도망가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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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드리프트, 드리프트, 드리프트.
야스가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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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휠 한 개 나갔어.
아 나도 힐 나갔어 지금.
아, 출력 저하, 출력 저하, 출력 저하.
이리 오시오, 이리 오시오. 어디 가시나?
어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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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야 지금 미리 역시 완전
어, 어, 아, 아, 이진아, 이진아, 도망가, 도망가.
탔어, 탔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!
<laughs>
철저하게 뒤까지 밟는구만. 살려주시오, 살려주시오, 살려주시오. 잘못했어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래요, 아니래요.
아니래요라는데?
안 되겠다. 공수부대 소환!
류류 와라테 기어크라.
나를 막아라!
어, 어, 누웠다. <laughs>
공수부대 나를 지원하라!
류류 와라테 기어크라. 난 박았어. 내 오스님을 이겼어.
어,
오스님 뒤집혔어. <clears throat>
어허, 뭐하는 짓거리요?
뭐하는 짓거리냐?
어떻게, 어떻게 다 터트리는 것이요? 이 잔인한, 뭐하는 짓이요, 이게?
채팅
불쌍하지도 않소.
좀 전에 고라니 소리 하는 사람이 할 소리요.
<laughs> 인정하오.
맛있겠다.
서버 파워를 줄이고 있잖아.
아, 맞음 그거?
맞소. 아무튼 맞소.
살아나라, 나의 부하들이여.
<laughs>
난 부두술사요. 난 요리기요.
아,
네크로맨서요.
요리기요.
이 뭐요 이게.
아주
공동묘지요.
아, 아, 씨발 내 걸려 도망갈래.
맛있겠구나. <laughs> 이거 restart 안 되는데? 삼 분 지났잖아.